중년 이후에는 잘못 먹는 음식이 곧바로 혈관, 간, 관절 건강을 망가뜨립니다. 그런데 의사조차 피하는 다섯 가지 음식만 줄여도 몸이 달라집니다. 끝까지 보셔야 하는 이유, 바로 지금부터 알려드립니다. 화면을 두 번 터치해 주세요. 첫째, 숯불에 과도하게 구운 고기. 탄 부분은 발암 물질 덩어리입니다. 둘째, 가공육. 소시지, 햄 속 나트륨과 아질산염은 혈압과 위 건강의 적입니다. 셋째, 오래 데운 기름진 음식. 산화된 기름은 간을 상하게 하고 염증을 키웁니다. 넷째, 트랜스 지방이 많은 과자류. 혈관을 막아 심장과 뇌에 큰 부담을 줍니다. 다섯째, 당분이 잔뜩 들어간 탄산음료. 비만, 당뇨, 뼈 약화를 동시에 부릅니다. 주변에 이런 음식 때문에 고생하는 분 있다면 꼭 공유하세요. 함께 건강해지셔야죠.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건강 정보 준비하는 힘이 됩니다. 오늘부터 이 다섯 가지만 줄여도 몸은 분명히 반응합니다. 무심코 먹는 습관 지금 바로 바꿔보세요.